원엠매다 원엠매.
원엠매 콜러.
스크린.
오케이 오케이.
콜러 뛰어올 때 밀어주면 될 때. 아, 어순은 없어 없어.
좀만 더 baiting 해봐. 근데 좀만 더 baiting 해봐. 지금 east sprint. East 할게 쓰리, east 투, east 원, east 할게. 여기 여기 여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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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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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망치.
어,
망치 받아, 망치.
네, 참 빠졌다.
야, 탱커들 알아서 살아라. 컴사 컴사 딜러들 나 딜러들 나만 따라와. 딜러들 나만 어, 컴사.
얘도 그냥 holding 중.
레브 오 초.
다시 north turn, 다시 north turn, 다시 north turn.
안 합니다.
어, 다시 다시 north turn.
애니 holding 중.
<clears throat> 아까랑 똑같이 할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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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hold할게 hold할게.
아직 아직.
지금 north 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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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먹어 얘네 근데.
그 하나 보지, 그 하나 보지. 쓰리, 투, 원, 그 하나, 그 하나, 그 하나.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오케이, 사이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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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턴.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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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사이턴, 사이턴.
빠졌다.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한 빠졌어 얘네.
어, 사이턴, 사이턴, 사이턴. 이 자리 hold할게, 이 자리 살짝 hold할게, 살짝 hold할게.
망치 재킷 받아.
왕지 봐주세요. Hold, hold.
얘네 밤 있음 north에 밤 있다.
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레브 이 초.
range 봐. 어순 range. 어순 range.
퍼마 은신밤이다. 퍼마 은신밤.
어, 딜- 딜러들 앞으로 빠지지 마.
밤, 밤 내가 봐줄게.
좋았어.
네, 팀만님 저거 봐주세요.
어, 안 빨려도 돼, 안 빨려도 돼. 에스로 살짝 워킹 해봐.
밤 다시 그냥 정면으로 온다.
Hold, hold, hold 할게, hold 할게. 살짝 hold 할게. 살짝 hold 할게. Hold 할게, hold 할게, hold 할게. 에스로 오케이. S, S 스프린트, S 스프린트. 아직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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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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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West turn, west turn. North 할게 볼 준비. North 할게, north 할게. 쓰리, north 투, north 원, north 할게. 사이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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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턴.
온다.
노스에서 퍼마 은신.
어, 원시 받고, 컴사이 컴사이 pull back, 컴사이 pull back, 컴사이 pull back, 컴사이 pull back.
망치 재킷, 망치 재킷.
얘네 도- 얘네 push 안 함.
어, 렐레
퍼마 은신 빠졌다.
North 아웃 끝에 레- range bomb 있어.
레브풀 삼 초.
North walking, 지금 north walking, 지금 north 약해, north 약해. 쓰리, east 투, east 원, east 약해, east 약해. 위쳐 보고 다 박아, 위쳐 보고 다, 다 박아. 사이턴, 사이턴, 사이턴. 사이턴, 사이턴.
이거 온다.
온다 온다.
한 봤, 한 봤, 한 봤어.
원시 새끼 봐주세요.
애니 오버달 조심해. 밤 있다.
밤 조심, 밤 조심.
망치 쿨이야. 안 맞아.
어, 원시.
저 오버달 보면 좋을 듯. North east 아포 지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랩 오 초.
어.
은신.
딜러들 north walking. 딜러들 north walking 해봐. <clears throat> North 아웃판으로, 아웃판으로 쓰리, 아웃판으로 투, 아웃판으로 원. 지금 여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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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박아, 멀리 와, 멀리 박아.
얘네 본대
다시 다시 western, western, western.
아,
그대로 나와서
근데
애니로 간다.
어, 그대로 나와서 west로 와, 그대로 나와서 west로.
east로
망치 재킷 받아.
한 봤어.
빠졌어, 빠졌어.
왕시 새끼 바꿔, 왕시 새끼 바꿔.
얘네 존나 못한다.
이자로 홀드할게, 이자로 홀드할게. 딜러들 east
레벨 돌았어.
너무 느리니까 적응이 안
East 할게, east 할게. 볼 준비. 지금 거대가 끝나고, 거대가 끝나고 아직, 아직, 아직. 지금 east 할게. 쓰리, east 투, east 원, east 할게, east 할게. 그 western, western, western. 사이턴, 사이턴. 컴사이, 컴사이.
탱커 조심해.
North 조심.
온다 앞에.
온다 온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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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어, 앞에 care하고, 앞에 care하고, 컴사이, 컴사이. Cool, cool 계속 돌려주세요.
오 초.
이 자리 hold. 어 hold hold hold.
오 초.
여기 longbow 은신했다. 아파 앞에 longbow 은신. Longbow 은신.
턴 come side turn come side turn. 나 앞으로 안 빨려.
레브.
탱커들 말고 맞지 마. 탱커들 말고 맞지 마.
왔어 왔어.
East 약게 east 약게 three east two east one 지금 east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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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봐 choke 다 봐 choke 다 봐. Come side turn come side turn come side pull back.
레브크 받아. 아니 이거 망치 받아.
Pull back full 지원하고 come side pull back come side pull back.
날렸어.
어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Come side 계속 와 come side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야 돼 계속 와야 돼.
팔 초.
쉽지 않아?
음, 빠져 빠져 빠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애들 다시 턴했어.
예, 애니로 살짝 봤어.
어 Hold할게 hold할게.
Holding 중 holding 중.
어 오케이 hold할게 hold할게.
밤밑이 계속 찾아야 될 듯.
봤어.
어 이거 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앞에 있어줘. 아직 hold 아직 hold.
퍼마밤 이- east 끝자락에 있다 아직.
지금 위처크 east에 지금 fake 써줘. 지금 위처크 fake 써줘.
온다?
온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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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어 hold할게 hold할게. 아직 hold 아직 hold.
퍼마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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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마 은신. 애니 퍼마 은신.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지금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Hold hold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지금 east 약게 east 약게 three east two east one 지금 east 약게 east 약게 east 약게.
아, 나 그 구라 때문에.
어 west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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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western 할게. Inside drop inside drop inside drop.
간다.
망치 퀴 어. 망치 받아 망치.
어 이자리 hold 이자리 hold. 수다야 빨리 와라.
밑에 거풀 온.
네, 살짝 push한다 살짝 push한다.
어 come side come side come side. 야 shallow care shallow care shallow care 풀 shallow care 풀 come side come side.
레브 돌아 있어.
어 come side 계속 와 come side 계속 와봐 계속 와봐 님들 계속 와봐. 그냥 baiting 하세요. 계속 와봐 계속 와봐. 어 멈추지 마 계속 와봐. 어 계속 와봐 계속 와봐 계속 와봐.
안에 누구야 안에 누구야?
나 배마리 있어 배마리 있어.
이자리 hold 이자리 앞에 앞에 주지 앞에 주지. 사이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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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턴. 우리 팔 길어서 baiting 하면서 할 거야 님들. 너무 앞에 안 갈려도 돼요.
아,
얘네가 holding한다고 우리가 holding할 필요 없어. Come side.
East 끝에 bomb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Come south로 더 와봐.
내가 north east 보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애들 north로 온다. 정면 north.
어, Western Western western. 지금 north 얕게 볼 준비. North 얕게 north 얕게. 지금 north 얕게 three north two north one 지금 north 얕게. 앞쪽에 봐 앞쪽에 봐. Come side turn come side turn come side pull back. Come side 어 come south come south 왕실 지키 받으세요.
망치 풀 받아.
Come south로 오면서 come south 오면서 오세요.
살짝 밀고
Come south로 오면서 come south로 오면서 shallow care shallow care하고 come south come 어 come south 계속 와.
막았어 막았어.
Come south 어 계속 와줘 님들 계속 와줘 계속 와줘.
계속 와 계속 와. 일단 당한대 당한대.
할매 빠져 할매 빠져. 그렇게 깊게 안 와.
계속 와줘 계속 와줘 계속 와줘.
한번 한번 한번.
돌았어.
딜러들 west로 딜러들 west로 지금 north sprint north sprint north 약게 three north two north one 지금 north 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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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게
내가 봐줄게.
밤이야.
South south
North east 빠져.
어 south로 south로 쭉 오세요.
이제 레벨 풀 안 맞아. 십오 초.
어 south로 쭉 와 south로 쭉 와 south로 쭉 와.
아,
애들 east로 간다.
내려갈게. 어 south choke 내려갈게.
십 초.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hold. Realm cool 몇 초라고?
오 초.
사이드 왜 앞으로 계속 빨리냐고 님들. 사이로 오라고 사이로.
이 초. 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자리로 이 자리 살짝 hold할게.
램 ready.
이 자리 살짝 hold hold할게.
앞라인.
어 사이턴 사이턴 사이턴.
뺐다 뺐다.
지금 north 그와봐 north 그와봐. 지금 north 해골징 해골징 three 해골징 two 해골징 one 지금 over the over the over the over the 다 박아 over the 다 박아. Come side turn come side turn come side turn. Choke 내려오세요.
망치 킥 풀.
내려왔는데 choke 내려왔는데 여러분.
내려오래. 야 해골 밑으로 셉 빠져.
근데 내려와줘. 근데 내려와줘.
왕관 따라오세요.
다운돼.
앞라인 앞라인 조심 앞라인 조심. 빠져줘야 돼.
Come side.
Come back come back.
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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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레버크 돌았어.
별로 시야 안 좋아 얘들아.
퍼마밤 퍼마밤 노스에 있다.
더 내려와봐 더 내려와봐. 더 빼, 더 빼봐.
빠졌어 빠졌어.
어 choke 열어줄게. Choke 열어줄게 님들.
어, 우리- 우리가 준 거 아니야.
열어줄게. Choke 열어줄게.
어, 예.
더 오세요 더 오세요.
Choke 연답니다 여기.
어 살짝 hold 할게. 더 빠질게 더 빠질게. 얘네 내려오는지 확인만 해줘. 감사해 감사해.
아직 없어.
Holding
지금 조금 내려 내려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탱커만 내려왔다 살짝.
어 이 자리 hold 할게. 근데 엔더에 이거 물다리 보이죠? 이쪽으로 빠질 거다 우리.
야, 아직도 holding 중. 안 내려온다.
어, N, 엔더브 엉덩이 둬야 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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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쪽으로 하나 밀어볼까?
잠깐만 잠깐만. 딜러 엔더로 walking 해봐. 딜러 엔더로 walking 해봐. 지금 애니 약게 볼 준비. West West 약게 볼 준비.
예, 많이 많이 내렸음.
아직 아직. 어. 지금 west 약게 볼 준비. West 약게 쓰리, west 투, west 원, west 약게.
앞에 온다.
West west Pull back
왔어 왔어.
망시 킥 받아.
Pull back S, pull back S, pull back 엔더, pull back 엔더.
빠진대.
얘네 push하는 거 push하는 거 움직임 볼게. Hold hold.
지금 노스에 퍼만신 노스에 퍼만신 노스.
레버크 돌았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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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앞에 앞에 이럽 앞에 이럽 앞에 이럽 앞에 이럽. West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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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western western. 이자로 hold 할게. Cool 돌았지? Western.
아 돌았어.
어 이자로 hold 이자로 hold. 아까랑 똑같은 위치 다시 볼게. 아직 hold 아직 hold. 아니다 그냥 east 할게 볼 준비할게. East 할게. 지금 그 하나 볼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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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얘들 턴은 있다.
어 west로 살짝 살짝만 더 뺄게. 살짝만 더 뺄게.
Heal up 좀.
살짝만 더 뺄게. 지금 east 할게 볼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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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얘들도 살짝 빠졌어. 물다리 빠졌어.
애니 오케이 애니 오케이 애니 오케이 지금 애니 할게 애니 할게 쓰리 애니 투 애니 원 애니 할게 애니 할게. Western 엔터 턴 엔터 턴 엔터 턴 커멘터 커멘터 커멘터.
로얄 지키 로얄 지키.
맞춰서 커멘터 커멘터 커멘터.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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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빨리 조심해.
커멘터 커멘터 앞라인 조심.
온다.
앞에 앞에 케어 앞에.
나와.
했어 했어 아직 아직 아직.
풀 말해 풀 말해 랭 풀 말해 랭 풀 말해 지금 말해야 돼.
레버 이 초.
지금 east 할게.
야 얘들 얘들 low 얘들 low.
아 얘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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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컨디션 low.
East 오케이 east 할게 east 할게 쓰리 east 투 east 원 east 할게 east 할게 east 할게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오케이 애니 오케이 애니 오케이 애니 오케이 애니 오케이.
예, 애니로 빠지는 중. 애니로 빠지는 중.
애니 오케이 애니 오케이 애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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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업데이트 했어요. Holding 중 holding 중.
어, 계속 오케이 계속 오케이. 어, 안 올라갈게 안 올라갈게 아직 안 올라갈게 아직 안 올라갈게. 아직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레버크 십 초.
어 아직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예, 퍼마밤.
Hold hold. 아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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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오 초.
아예 carving 못 막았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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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후 돌았어.
딜러 에스로 오케이 딜러 에스로 오케이 딜러 에스로 오케이. 지금 north east over the wall 볼 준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지금 north east over the wall north east over the wall 쓰리 over the wall 투 over the wall 원. 지금 over the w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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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아 다 박아. 사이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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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이.
로얄 지키.
컴사이 pull back. 이자로 hold 할게 이자로 hold 할게.
반미치 따줘야
이거 왕관 왕관 잘 봐줘야 돼. 왕관 잘 봐줘.
지금 밤 애니에 있어 애니.
어, 어 이거 밤 쪽으로 엉덩이 두지 마세요.
레버크 돌았어.
Hold 응, 응, 응.
East 쪽에 있어 east 쪽에.
Hold 할게. 지금 choke 바로 앞에 볼 준비. 지금 딜러들 north로 walking 해봐. 우리 엔더블유로 빠질, 빠질 준비할게. North로 walking. 아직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지금 east 할게 볼 준비. 지금 east 할게, east 할게. 쓰리, east 투, east 원. 지금 east 할게. 얘 하나만, 얘 하나만. Western, western. N W turn, N W turn, N W로.
East east 은신 east 은신.
Western, western, western.
애들 밀고 온다.
엔더블유로.
왕제 왕제 왕제.
Commander pull back, commander pull back, commander pull back. Pull 계속 말해줘. Pull 계속 말해줘.
앞에 바뀌었어, 앞에 바뀌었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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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eastern, 다시 eastern,
턴 뺐어, 턴 뺐어, 턴 뺐어.
레벨 돌았어.
East, east, 오케이, east 할게, east 할게. 쓰리, east 투, east 원, 지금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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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오케이, 엔터 턴, 엔터 턴. 다시 빠질게, 쭉 빠질게, 이제 쭉 빠질게. 쭉 빠질게. 이제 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오세요. 생존기 어.
얘 레벨 안 맞아. 십오 초.
모나쌤 heal up 좀, 모나쌤 heal up 좀. Comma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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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ander 더 와봐, commander 더 와봐.
초.
더 가래 얘들아. 앞에 보지 마.
좀만 더 와봐, 좀만 더 와봐, 좀만 더 와봐.
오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old, hold.
돌았어.
어.
씨.
이제 에스이 일직선 볼 준비. 아직, 아직, 아직. 엔더블유 와봐. 지금 탱커들 애니 맞고 에스이 일직선 볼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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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에스이로 스프린트, 에스이로 스프린트, 에스이, 에스이 지금, 아, 지금 그아, 그한테, 그한테, 아, 지금, 지금 그아 빠지고, 그아 빠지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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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앞에.
기다려, hold. 지금 그한테 바로 갈게. 쓰리, 투, 원, 지금 그한테, 그한테, 그한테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Nice.
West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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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ern.
네, 합니다. Delay
왕제 키. 받아.
살짝
왕제 받아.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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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Shallow만 맞아, shallow만, shallow만. Western 지금, 지금 full말해, 지금 full말해. 아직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네, walking.
살짝 땡긴다 살짝 땡긴다.
조심.
기다려, 기다려,
온다, 온다.
Shallow shallow shallow.
East 할게 볼 준비. 지금 east 할게, east 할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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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 지금 east 할게, east 할게. 쓰리, east 투, east 원. 지금 나봐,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다시 western, 다시 western, 다시 western, 다시 western. 다시 western, western, western. West 쭉 빼, west 쭉 빼. West 쭉 빠질게, west 쭉 빠질게.
이풀 안 맞아.
어, 이자로 이자로.
오 초.
어, 계속 말해줘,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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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줘. Hold, hold, hold.
우리 일령이 앞에 살려. 일령이 앞에 일령 죽는다. 살려 살려 살려.
앞에 이름, 이름이 살려, 이름이 살려. 앞에 care, 앞에 care.
Shallow shallow shallow.
오 초.
Full 말해. 아야, inside care, inside care, inside care. 지금 inside 쓰리, inside 투, inside 원. Inside 다 박아, inside 다 박아.
아, 안 돌았는데.
큐 큐 큐 큐 쳐, 큐 쳐, 큐 쳐, 큐 쳐, 큐 쳐, 큐 쳐, 큐 칠게, 큐 칠게, 큐 칠게, 큐 칠게. 마무리, 마무리할게, 마무리할게. Nice, nice, nice.
오케이. 일단 레버 안 써가지고 레벨 구 돌아있어.
어, 확인, 확인, 확인.
Holding 중.
어, cool말해, cool말해. 렐름.
리그 리그 십오 리그 십 초 리그 십 초.
얘네 안정화 많이 안정화 많이
애들 애들 빠진다.
얘 조금 더 얘 north로 빠진다.
어, 오케이,
얘 상기한다 상기한다.
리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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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regroup 한다 regroup 한다.
이 스프린트, 이 스프린트. 저 longbow 잡을게. 쓰리, 투, 원.
얘네 mount up 좀 mount up 좀.
지금 longbow 잡을게, longbow 잡을게.
야, longbow 팔 점 삼, 뒤에 팔 점 삼, 뒤에 팔 점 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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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뒤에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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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North에도 있고, north에도 있고.
야, north west도 있어. 두 개, 두 개.
얘 상계, 상계한 건 맞잖아.
상계 상계 한 거.
음, 얘, 얘, 얘 본대 아예 빠졌어. 본대 아예 빠졌어.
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잡아.
잡았어? 팔 점 삼?
얘 노스
지금 다시 내려온다, 다시 내려온다. 조심해. 디펜 디펜 디펜.
밀어놨어, 밀어놨어.
예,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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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으로 regroup, ping으로 regroup, ping으로 regroup.
음.
언덕 올라오세요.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언덕 올라와. Come south 언덕 올라와. Come south 언덕 올라와.
다시 뺀다, 다시 뺀다. 얘 다시 뺀다.
Regroup부터 해, regroup부터 해.
Regroup 얘들아.
왔어?
어, regroup부터 해. N E로 walking, N E로 walking.
얘들 이 초 뒤에 cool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 E로 walking, N E로 walking, N E로 walking. N E로 walking, N E로 walking. 얘가, 얘가 caller다. 초록징 caller다. East walking, east walking. 지금 inside 볼 준비. Inside 쓰리, inside 투, inside 원. 지금 inside 다 박아, inside 다 박아.
저 안 죽어?
리펜 리펜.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있어 턴 있어.
어 렐름
로얄 지킬 로얄 지킬.
지금 지금 끝났다. 지금 턴 끝났다.
야 퍼마 인비 퍼마 인비 이스트 인비 이스트 인비.
어, 딜러들 north로 walking 딜러들 north로 walking. 탱커들 east 막아줄 준비하고 딜러들 north로 walking. 딜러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레브 돌았어.
이세 많아 이세 많아.
아주 hold 아주 hold 아주 hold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지금 north 할게 north 할게 three north two north one 지금 north 할게 north 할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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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Nice nice.
Nice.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할게. 조금 천천히 따라갈게.
레브 쿨 십팔 초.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Shallow 리펜 shallow 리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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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심 살려 모나심 살려 모나심 살려. Nice nice north walking north walking.
이래 해놨어.
어 east walking east walking. 어 Heal up하면서 east walking heal up하면서 east walking heal up하면서 east walking.
십 초.
근데 딜러들 east walking 해봐. 로, east에 longbow 볼 거야. East에 해골 중 longbow 볼 거다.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지금 north east sprint 할 준비.
돌았어?
지금 north east sprint north east three north east two north east one. 지금 north east north east 너무 깊긴 하다.
뭔데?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Nice nice nice.
Nice nice.
찍어 확 찍어.
왕제 왕제 받아 왕제. 왕제 쿨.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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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준비한다 볼 준비한다.
어 지금 턴 턴 턴 턴 턴 딜러도 조심 딜러도 조심.
아 온다 앞에 온다.
Shallow shallow shallow
사 초.
힐업 살려 heal up. Nice nice. 커멘트 walking.
초.
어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몇 초라고 몇 초라고.
나 밀어줄 수 있어.
삼 초.
어 뭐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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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얘 포탈 앞에 포탈 앞에 인비 포탈 앞에 인비.
지금 엔터 엔터 깊게 three 엔터 two 엔터 one 지금 엔터 다 박아. 이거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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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아 healer 다 박아. Nice nice.
밤 잡아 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잠깐만 이거 얘네 게이트 앞 게이트 앞.
야야야 파.
아,
아 들어간다.
딜러도 엔터 야, 엔터 먹 야, 엔터 엔터 엉덩이 잡아봐. 얘네 아직 살아있어. 엔터 엔터 잡아봐. 야 지금
아, 아, 아,
나 heal up 나 heal up 나 heal up 해주고 엔터 멍- 엔터 멍덩이 잡아. 딜러도 엔터 멍덩이 잡아. 엔터 멍덩이 잡아.
레브 쿨 삼 초.
빠진다 빠진다 런한다.
상견다 상견다 상견다.
상견다 상견다 상견다.
이런 건 다 잡아.
이거 다 잡아.
이 새끼 가상 박을 것 같은. 오오오 뛰어나.
오 인비 존나 빨라. 야 노스에 하나 더 있어.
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왜 걸어가? 이 새끼 왜 걸어가? 씨발년.
나이스 스스로 보여.
야,
새끼 왜 걸어가? 야, 이 새끼 왜 걸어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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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
이 새끼 존나 불쌍하다. 이 새끼 어떻게든 하려고.
얘 맞춰보자.
오케이 nice.
어
아유 킹.
갱코티 맛있겠는데.
여기 하나 더.
Go go go.